특검에서는 이제 기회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여러 번 부를 수는 없고, 어, 지금껏 쭉 준비해왔던 거로 해서 어떻게 보면 특검 수사에 굉장히, 어, 이 성패를 가르는 수사이기 때문에요.
음. 음.
아마 물어보고 싶은 걸 다 물어봤을 거예요.
예.
네. 그럼 이재용 회장은 뭐 굉장한 딜레마에 빠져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저걸 바꿔가지고 여태까지 주장하던 거를 바꿔서, 아, 나는 그 박 대통령이 강요를 했기 때문에 협박을 해가지고 무서워서 할 수밖에 없었다.
음. 음.
이제 피해자 이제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검찰에서 나와서 진술했던 거, 특검에서 진술했던 거하고 이제 모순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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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옛날에는 최순실도 몰랐고, 우리는 그렇게 뭐 이쪽 최순실 쪽이나 이런 거를 지원한 적 없고, 그냥 전경련에서 좋은 재단 만들어서 문화융성 하겠다고 하니까 뭐 그거에 따라서 그냥 우리는 우리 판단으로 한 거다라고 처음에는 이제 주장을 하고 진술을 했었단 말이죠.
음. 음. 예. 음. 음. 예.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어, 박 대통령이 협박을 해가지고 낸 거다라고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면 자기들은 이제 억울하다고 주장을 하고는 있지만 진술이 바뀐 거는 뭘 의미하냐면 증거를 인멸할 수 있다는 걸로 비칠 수 있거든요.
음. 예. 아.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는 사유 중에 하나가 된단 말이죠.
예, 예, 예.
뭐 구속영장을 통상 이제 하는 거는 거주지가 불명확하거나 도주의 우려가 있거나 말을 맞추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을 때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돼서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가 있게 되면 잘못하면 조사받다가 구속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음. 음.
어, 앞으로 계속 더 말을 맞추거나 내지는 뭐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하게 되면 어, 그럼 구치소 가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구치소를 안 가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특검 수사에 협조를 해야 돼요.
음.
근데 특검 수사에 협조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어, 뇌물죄를 인정해야 되거든요.
글쎄 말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구속은 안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 지금 액수가 크기 때문에 이건 뭐 여기서 인정하게 되면 법원에 가가지고 이제 실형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좀 늦게 감옥에 가느냐 아니면 빨리 불고 일찍 가느냐. 근데 이제 사람들은 뭐 그거를 딜레마라고 하는데 삼성 입장에서 생각하면 사실 딜레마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어, 왜요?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인정을 해버리면 어, 시간이 조금 있다가 나중에 군대 연기하는 것처럼 나중에 가는 게 되는 거지만 아예 기회 자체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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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지금 당장 구속되는 거 말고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실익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지금 부인을 하, 하면 설사 구속이 된다 하더라도 계속 부인을 하고 뭐 이제 돈을 많이 써서 변호인들이 많으니까 여러 가지 논리를 만들어가지고 막 되고 이제 나중에 상황이 어떻게 바뀌고 이런 게 이제 여지가 아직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나중에 뇌물죄에 대해서도 만약에 인정이 안 되고 하면 뇌물죄가 인정이 돼서 몇 년을 사는 것보다는 그냥 짧게 몇 개월 구속돼 있다가 또 구속의 최장 기간이 육 개월이기 때문에 구속 시한이 육 개월이거든요.
어. 음. 음. 어.
육 개월 이상은 구속해둘 수 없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그런 걸 노려서 육 개월을 살고 여러 가지 여지가 있는 거를 try 해볼 것이냐, 아니면 조금 그 구속이 안 되는 상태에서 있더라도 나중에 몇 년을 살 것이냐.
예. 음.
당연히 삼성 입장에서는, 이재용 부회장 입장에서는 어, 전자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 그게 맞는 것 같죠.
음.
어저께 나온 걸 보면 계속해서 이제 우리는 어, 협박을 당했다라고 주장을 계속해서 똑같이 했기 때문에 특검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진술이나 뭐 저 증거들을 쭉 확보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최종, 어, 이재용 부회장을 부른 거여서 큰 의미 없다.
음. 예. 음. 음.
뭐 그 이재용 부회장 그렇게 얘기하겠지만 뭐 큰 의미 없다.
음.
여러 가지 정황상 삼성이 합병을 통해 가지고 삼 세 승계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됐고, 그걸로 인해서 뭐 수조 원의 이득을 받고, 그 가운데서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뭐 그냥 단순히 뭐 선의로 한 것이거나 혹은 협박을 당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진술이 바뀌어오기도 했고, 여러 가지 정황상 특검하기 유리한 거는 사실이고요.
예. 음. 예.
그래서 뭐 이르면 오늘 구속영장을 뭐 청구할 수도 있다 하는데, 통상적이라면 일요일 날 보통 청구를 하죠.
음. 아, 왜요? 토요일보다는 일요일이 휴일 아니에요?
아니, 월요일 날 신문이 나오기 때문에.
아, <laughs> 그래서,
<laughs> 아니, 뭐 이제 뭐 삼성 정도 되면 토요일 날 결과가 나왔다고 해도 월요일 날 대문짝만하게 나오기는 하겠지만, 그리고 또 이제 특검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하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어, 굉장히 특검 수사에서는 매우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이재용 부회장에게 뇌물죄가 어쨌든 적용이 돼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된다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구속영장 치는 거랑 다름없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은 탄핵 심판에도 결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구속이 되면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음, 아니, 이제 이런 거예요. 음, 이재용 부회장이 만약에, 어, 맞다, 뇌물이다.
네.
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그 대가로, 어, 내가 정유라 밀어줬다. 한 수백억 주었다.
이렇게 만약에 이실직고를 하게 된다면은, 어, 이재용 부회장으로서는 이 합병에 따른 지분 조정, 이것도 무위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럼요. 자기한테는 그 구속이 지금 되는 구속을 면하는 거 말고는 뭐 별다른 실익이 전혀 없어요.
음.
그리고 크게 잃을 것들만 많기 때문에 아마 뭐 그럴 이유가 없고요.
예. 예.
그리고 어, 지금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는 구치소를 안 갔었잖아요.
예.
구치소가 어떤지 모른단 말이에요.
<laughs>
뭐 그러니까 그냥 뭐 막연하게 사람들이 아유 싫다 그리고 너무 두려우니까.
음.
근데 이제 훈련소 뭐 쉽게 얘기해가지고 군대 훈련소를 가본 사람은 그게 얼마나 아, 짜증나는지 뭐 이런 걸 알기 때문에 거기 또 가라 그러면 싸이씨 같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아유 안 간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예, 예.
근데 뭐 훈련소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구치소는 지금 이재용 회장 입장에서는 그냥 약간 어안이 벙벙하고 아 이게 무슨 일인가 어떻게 잘 되겠지.
예.
왜냐면 여태까지 잘 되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텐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거를 제정신에서는 절대 인정할 리가 없고요.
음. 예. 예, 예.
근데 구치소 가면 달라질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정말 멘붕 상태가 되기 때문에 평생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고 완전 굉장히 모욕적이고 뭐 내 아무 그쪽에서는 이제 나름대로 거물이니까 그래도 뭐 배려를 한다고 하겠지만 뭐 독방 이런 데 들어와가지고 멍하니 앉아 수 있고 앉아 있고 뭐 아침에 기상하면 일어났다가 잘 시간 되면 자고 뭐, 뭐 이러, 이러잖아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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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계속되면 거기서는 통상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있는지만 고민하게 되거든요.
예. 아.
그러면 이제 특검 입장에서는 수사를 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죠.
음.
뭐 이런 거 저런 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되면 뭐 이런 저런 걸 따질 수도 없고 지금은 이제 실시간으로 뭐 변호인들한테 조력도 받고 여러 가지 이렇게 되지만 이제 나머지 수사를 하는 데 있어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큰 게 있을 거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은 삼성이지만 나머지 줄 서 있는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에스케이라든지 롯데라든지 또 사람들이 이제 기억에서 약간 지워졌을 수 있는데 케이디 코퍼레이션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예. 롯데. 음. 예.
근데 지금 에스케이하고 롯데 같은 경우는 검찰에서 굉장히 땅땅하게 수사를 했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도 그렇게 큰 공을 들여서 새로 수사를 해야 되는 상황은 아닌 걸로 보이는데 케이디 코퍼레이션은 사실 검찰에서 그렇게 많이 수사가 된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순서상으로 보면 아마 이 수사가 끝나고 나면 케이디 코퍼레이션을 막 공들여가지고 이제 현대로 이어지는 그 수사를 막 할 것이고 현대차는 지금 굉장히 좀, 어, 분주할 거예요.
음.
왜냐면 잘못하면 우리도 엮여 들어갈 수 있다.
음. 예.
그리고 뭐 여지가 있다고 나오는 것들이 뭐 씨제이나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지금 나오기 때문에 왜냐면 이재용 부회장이 이렇게 걸려들고 나면 어 이거 장난이 아니구나.
음.
옛날같이 적당히 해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뭐 하면 필사적으로 이제 움직일 텐데 당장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사면 관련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나왔잖아요.
음. 예.
그러면 어 씨제이도 사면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막 마음이 졸일 수 있어요.
음.
또 지금 다행인 것은 그나마 어, 기소권을 가지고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 어, 옛날처럼 뭔가 정무적인 판단에 흔들려가지고 선을 그려놓고 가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나마 다행이라고 봐야 되고요.
예. 음. 예.
정말 제대로, 왜냐면 지금 감시하거나 뭔가 이렇게 막 가이드라인을 주는 곳이 없이 정말 그냥 수사 자체가 성공하는 데만 매달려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디 뭐 구치소 내부를 막 압수수색한다든지 이런 거는 잘 있지 않는 일이었거든요.
음. 예, 예, 예.
옛날에 생각해 보시면 뭐 장자연 사건이 있을 때 그 제보자였던 사람의 구치소 건물대를 털어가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그 수사기관이 수세에 몰리면 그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막 잡아가지고 하는 거는 있었어도 수사 자체를 잘하기 위해서 말 맞춘 거를 찾아내려고 막 하거나 한 거는 생각해 보시면 잘 없을 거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수사기관 내부에서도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보고 있어서 지금 이런 상황이 어, 특검 주도로 지금 가고 있고 이렇게 계속 지금 까도 까도 뭔가가 새로 나오는 상황에서 헌재도 나름대로 그 입지를 굳힌 걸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이제 뭐 이쪽에서는 나, 나름대로 막 전략을 구사하겠지만 음.
예. 예, 예.
큰 의미는 없을 걸로 보이고요. 이제 그 밑에서 준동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지지, 숨은 지지자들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만 조금 우려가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그 정도는 늘 있어 왔으니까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콘크리트 지지자가 그래도 붕괴된 것만으로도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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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박근혜의 몸부림 별 의미 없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는데 어, 특검 얘기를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보죠. 지금 특검의 목표는 당장 삼성 이재용 구속 아니겠어요?
네네.
예. 어, 지금 스물두 시간 조사했다가 귀가를 시켰는데 당장 구속영장 치지 않은 그 이유, 맥락 뭐라고 보세요?
왜냐면 이제 제일 어, 중요한 수사니까요.
음.
어지간한 사람들 같으면 뭐 긴급 체포도 하고 내지는 뭐 끝나고 나면 바로 영장을 치기도 하고 했는데 어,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막 작업을 해가지고 맨 위에 있는 사람, 가장 수사의 정점, 그러니까 이번 특검 수사의 굉장히 큰 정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이게 만약에 빠그러져가지고 구속영장을 쳤는데 기각이 된다.
음. 예.
그러면 특검은 굉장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고 수사 자체가 어 이건 막 이제 막 쏟아져 나올 거거든요, 언론에서도.
어, 그렇죠. 예.
그리고 혹 뭐 마뜩찮게 생각했던 사람들은 거봐라, 무리하게 특검이 막 수사하지 않느냐.
음.
그리고 또 뭐 뭐 박영수 특검이 옛날 노무현 때 뭘 했다는 등 이런 얘기들이 이제 막 나오면서 정무적으로 가고 있다 막 이렇게 되면 어, 박근혜 대통령이 숟가락을 얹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거 봐라.
음.
이게 뭔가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무리한 수사를 하고 있지 않느냐 막 하면서 이제 오히려 기자회견 때 나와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막 그런 빌미를 주기 때문에 지금은 뭐 수사 끝나고 바로 딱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느냐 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하나라도 더 정밀하게 잘 검토하고 써서 그리고 혹시 모자란 게 있으면 또 다른 사람을 참고인으로 불러서 뭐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진술을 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되느냐 뭐 물어보고 어쩌고 해가지고 보강을 해가지고 구속영장을 잘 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리고 이제 시기상도 보면 말씀, 말씀드린 대로 뭐 금요일 날 아침에 나왔잖아요.
음. 음. 예. 음. 예.
그래서 뭐 금요일 날 바로 해서 뉴스가 묻히는 것보다는 일요일 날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고 발부가 돼서 뭐 대문짝만하게 월요일 날 모든 언론들에 빵 터져 나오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그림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기술적으로 보나 뭐 실내용으로 보나 뭐 하루 이틀 숙고 기간을 가져가지고 정밀하게 구속영장을 작성하는 거는 뭐 큰 무리는 아니라고 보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성공한다 치면 그 다음 수사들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을 거기 때문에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케이디코퍼레이션이라든지 그거와 연결돼 있는 현대차, 뭐 에스케이, 뭐, 뭐 지금 얘기가 없는 씨제이까지도 사면과 관련돼 있는 씨제이까지도 막 이제 하여튼 굉장히 분주해질 거기 때문에 그 한 명이 그렇게 해서 상징적으로 구속이 돼 있으면 그 다음 총수들은 아, 이거 협조 안 하면 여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아, 삼성보다는 액수들이 적은 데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아, 그냥 협조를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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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뭐 최태원 회장 같은 경우는 복역을 하다 나오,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상당할 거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아, 이거 그냥 적당히 빨리 협조를 해주고 어떻게 좀 하는 방법이 없을까 뭐 이런 걸 따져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번 특검 수사의 하여튼 중간 뭐 점검 뭐 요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라서 뭐 조심스럽게 간다고 봐야 되겠죠.
음. 예. <laughs> 아니, 이재현 씨제이 회장 또 감옥 갑니까?
글쎄, 아프시다고 하겠죠. 아프신 분이니까. <laughs>
그렇게 온갖 아부와 아양을 다 떨어놓고 그렇게 해서 나왔는데 또 감옥에 간다. 아이고 정말 참. <laughs>
그러니까 그게 별 문제가 없이 만약에 그냥 사면 결정이 된 것이라면 뭐 일이 있겠습니까?
음.
근데 어, 사면하는 과정에서 뭔가 또 어, 부패한 정권에게 뭐 줄을 대고 해서 그 결과로 나왔던 것이라면 그냥 자기의 제값을 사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옛날 영화에도 보면 왜 베테랑에서 그 형사가 조태호한테 얘기하잖아요.
음.
죄는 짓지 말고 삽시다. <laughs> 내가 더 죄 짓지 말라고 그랬지. 뭐 요런 거를 실제로 보는 거죠. 뭐 영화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음. 예, 예, 예.
아이고, 참 이거 뭐, 어, 이, 재벌 회장들로서는 거의 그 외통수에 몰린 그런 셈이 됐습니다. 처음에 거짓말했던 거는 아이, 뭐 내가 좀 거짓말한다고 해도 이게 뭐 대세에 영향이 있겠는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가 나를 건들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이 특검이 진짜 너 한번 죽어볼래? 라면서 달려드니까 백기를 든 거 아닙니까, 사실상.
옛날에 검찰 수사에서 만약에 이렇게 진행이 됐다 그러면 그때 다 아마 불었을 거예요.
음. 예.
근데 그때 검찰이 얼마나 말랑말랑하게 수사를 했는지를 여실히 보시는 거고요.
음. 예.
왜냐하면 다르지 않거든요.
음.
그때 수사했던 멤버들이 지금도 거의 있는 사람들이 많고, 뭐 수사 기법이나 뭐 여러 가지 다 검찰에서 하는 걸 그대로 하기 때문에 지금 뭐 다르게 하는 게 없거든요.
그렇죠. 예. 음.
오히려 수사 인력으로 보면 훨씬 더 많은 인력과 고급 인력과 뭐 여러 가지 여지를 가지고 수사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랑말랑하게 그냥 대충대충 했으니까 그거를 재벌 회장들이 아는 거죠.
음, 음. 음.
들어가서 그냥 적당히 점잔 떨다 나오면 나머지 변호인들이 알아서 하고 뭐 적당히 윗선하고 이렇게 뭐 얘기해가지고 그냥 선 정해서 가이드라인 정해가지고 가는 거 뭐 이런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검찰이 자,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검찰이 제대로 마음을 먹고 올바른 수사 결과를 내기 위해서 자기들이 정당하게 수사한 거에 대한 정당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 매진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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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것이 가지고 오는 전체적인, 어, 우리나라 전체적인 준사법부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하면 뭐 이렇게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시사하는 바가 많다고 보-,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에, 이번 특검 수사를 통해서 재벌 회장들, 박근혜, 에, 이 사람들만 단도리 치는 게 아니라 어, 검찰이 수사를 얼마나 어, 엉성하게 했는지 이 점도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에, 그런 사안이 아닌가. 이번 특검 수사를 계기로 말이죠.
그렇죠. 저는 이번 거를 계기로 해서 이제 만약에 정권이 교체가 되거나 뭐, 어, 우리 저 미꾸라지 형님이 다시 되시는 경우만 아니라면 어, 다른 분들이 만약에 이제 정권이 교체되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 어, 검찰의 이번 특검이 수사한 결과 때문에 검찰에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파워, 뭐 수사권과 뭐 기소를 다, 다 가지고 있는 기소 독점권을 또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상당 부분 조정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 음. 음. 음.
그거에 굉장히 큰 계기가 될 거라고 봐서 그 사법부의 기능과 역할에 있어서도 상당 부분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특검에서는 이제 기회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여러 번 부를 수는 없고, 어, 지금껏 쭉 준비해왔던 거로 해서 어떻게 보면 특검 수사에 굉장히, 어, 이 성패를 가리는 수사이기 때문에요.
음. 음.
아마 물어보고 싶은 걸 다 물어봤을 거예요.
예.
네. 그럼 이재용 회장은 뭐 굉장한 딜레마에 빠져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저걸 바꿔가지고 여태까지 주장하던 거를 바꿔서, 아, 나는 그 박 대통령이 강요를 했기 때문에 협박을 해가지고 무서워서 할 수밖에 없었다.
음. 음.
이제 피해자 이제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검찰에서 나와서 진술했던 거, 특검에서 진술했던 거하고 이제 모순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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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옛날에는 최순실도 몰랐고, 우리는 그렇게 뭐 이쪽 최순실 쪽이나 이런 거를 지원한 적 없고, 그냥 전경련에서 좋은 재단 만들어서 문화융성 하겠다고 하니까 뭐 그거에 따라서 그냥 우리는 우리 판단으로 한 거다라고 처음에는 이제 주장을 하고 진술을 했었단 말이죠.
음. 음. 예. 음. 음. 예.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어, 박 대통령이 협박을 해가지고 낸 거다라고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면 자기들은 이제 억울하다고 주장을 하고는 있지만 진술이 바뀐 거는 뭘 의미하냐면 증거를 인멸할 수 있다는 걸로 비칠 수 있거든요.
음. 예. 아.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는 사유 중에 하나가 된단 말이죠.
예, 예, 예.
뭐 구속영장을 통상 이제 하는 거는 거주지가 불명확하거나 도주의 우려가 있거나 말을 맞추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을 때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돼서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가 있게 되면 잘못하면 조사받다가 구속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음. 음.
어, 앞으로 계속 더 말을 맞추거나 내지는 뭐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지금 당장 구속되는 거 말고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실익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지금 부인을 하, 하면 설사 구속이 된다 하더라도 계속 부인을 하고 뭐 이제 돈을 많이 써서 변호인들이 많으니까 여러 가지 논리를 만들어가지고 막 되고 이제 나중에 상황이 어떻게 바뀌고 이런 게 이제 여지가 아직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나중에 뇌물죄에 대해서도 만약에 인정이 안 되고 하면 뇌물죄가 인정이 돼서 몇 년을 사는 것보다는 그냥 짧게 몇 개월 구속돼 있다가 또 구속의 최장 기간이 육 개월이기 때문에 구속 시한이 육 개월이거든요.
어. 음. 음. 어.
육 개월 이상은 구속해둘 수 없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그런 걸 노려서 육 개월을 살고 여러 가지 여지가 있는 거를 try 해볼 것이냐, 아니면 조금 그 구속이 안 되는 상태에서 있더라도 나중에 몇 년을 살 것이냐.
예. 음.
당연히 삼성 입장에서는, 이재용 부회장 입장에서는 어, 전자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 그게 맞는 것 같죠.
음.
어저께 나온 걸 보면 계속해서 이제 우리는 어, 협박을 당했다라고 주장을 계속해서 똑같이 했기 때문에 특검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진술이나 뭐 저 증거들을 쭉 확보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최종, 어, 이재용 부회장을 부른 거여서 큰 의미 없다.
음. 예. 음. 음.
뭐 그 이재용 부회장은 그렇게 얘기하겠지만 뭐 큰 의미 없다.
음.
여러 가지 정황상 삼성이 합병을 통해 가지고 삼 세 승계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됐고 그걸로 인해서 뭐 수조 원의 이득을 받고 그 가운데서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뭐 그냥 단순히 뭐 선의로 한 것이거나 혹은 협박을 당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진술이 바뀌어오기도 했고 여러 가지 정황상 특검하기 유리한 거는 사실이고요.
예. 음. 예.
그래서 뭐 이르면 오늘 구속영장을 뭐 구속영장을 청구하게 되면 어 그럼 구치소 가야 되잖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구치소를 안 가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특검 수사에 협조를 해야 돼요.
음.
근데 특검 수사에 협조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아, 뇌물죄를 인정해야 되거든요.
글쎄 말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구속은 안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 지금 액수가 크기 때문에 이건 뭐 여기서 인정하게 되면 법원에 가가지고 이제 실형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좀 늦게 감옥에 가느냐 아니면 빨리 불고 일찍 가느냐. 근데 이제 사람들은 뭐 그거를 딜레마라고 하는데 삼성 입장에서 생각하면 사실 딜레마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어, 왜요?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인정을 해버리면 어, 시간이 조금 있다가 나중에 군대 연기하는 것처럼 나중에 가는 게 되는 거지만 아예 기회 자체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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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할 수